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 손으로 세상을 바꾼 엄청난 천재, 바로 무선통신의 아버지 굴리엘모 마르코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름부터 뭔가 있어 보이지 않나요? 마르코니는 1874년 이탈리아에서 태어났어요. 어릴 때부터 뭔가 남달랐는데 학교 수업보단 혼자 실험하고 연구하는 걸 훨씬 좋아했대요. 아, 천재들은 다 그런 건가? 그의 가장 위대한 업적은 바로 무선 전신을 발명한 거예요. 당시에는 전신을 사용하려면 전선이 필요했는데 마르코니는 전선 없이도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낸 거죠. 상상만 해도 짜릿하지 않나요? 굴리엘모 마르코니가 발명한 무선 전신기는 전파무선 신호를 이용해 멀리 떨어진 곳으로 점과 선모스 부호를 보내는 장치를 개발해 멀리 있는 사람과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 있게 해주었답니다. 그는 끊임없는 실험과 연구 끝에 1895년 드디어 무선 전신 기술을 개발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의 첫 번째 무선 전신은 고작 2km 정도밖에 신호를 보낼 수 없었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는 계속해서 기술을 발전시켰고 결국 대서양을 건너 통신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 얼마나 혁신적인 일인가요? 덕분에 우리는 지금 전 세계 어디든 순식간에 소식을 주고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스마트폰으로 친구에게 야, 밥 먹자 하는 것도 마르코니 덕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마르코니는 1909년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어요. 그의 업적은 시대를 초월해 우리 삶에 큰 영향을 미쳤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영향을 줄 거예요. 자, 어떠셨나요? 마르코니 정말 대단한 사람이죠? 그의 열정과 끈기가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것을 가져다 줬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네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만나요. 안녕.